성화의 길의 여정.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분의 소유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분 뜻대로 삶을 살아드려야 합니다. 아버지, 저의 부르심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해 보세요. 각 사람마다 부르심이 다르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사명을 발견하고 그것을 위해 전심전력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모르면 세월을 허송하며 게으르고 안일하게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하루하루 되는 대로 세상 풍파에 떠밀려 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죽는 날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각 사람을 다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기 위하여 성화의 길, 좁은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마음을 연단하시고 단련하십니다. 그 연단장은 각 가정과 일터에서 이루어집니다. 질병을 통해 낮추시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다루심을 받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말씀하시지요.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 연단을 통해서 마음이 강하게 단련이 되는데요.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기도와 말씀과 회개와 순종 등을 통해서 단련이 됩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낮아질 수도 마음이 새롭게 될 수도 원수를 섬길 수도 없기 때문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며 구하고 말씀을 선포하며 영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공급하시는 힘으로만 성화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인 힘을 공급받을 수 없고 그분 뜻대로 삶을 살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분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삶을 살게 되고 기도하지 않고 묻지 않았으니 모든 책임은 자신이 져야 합니다. 그러나 내 삶을 그분께 의지하고 의탁하면 그분이 모든 것을 책임지십니다. 성화의 길을 가는데 필요한 모든 영적인 것, 육적인 필요들을 공급하십니다. 이 다루심에 대하여 잘 순종하는 자들이 있고 그분의 뜻을 간파하지 못하니 사람을 통해서 오는 시련과 핍박들에 대하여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것에 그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떤 문제나 사람이나 환경 등을 통해 낮아지길 원하시고 그것을 통해 회개하길 원하십니다. 나를 핍박하는 자를 통해서 나오는 내 안에 불순물과 쓴뿌리들과 연약함들이 있죠. 왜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하는지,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하는 것처럼 나는 과거에 그런 일이 없었는지 자신을 들여다보고 회개하며 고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연단을 통해서 겉사람은 낡아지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며 세상 풍파에 떠밀리지 않고 강건하게 세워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집 짓기를 원하시며 그런 과정을 날마다의 삶에서 시험하시고 문제를 주며 다뤄가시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을 다뤄가시기 때문에 상대방을 탓하고 미워하고 원망해봐야 변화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라고 고민하고 성령님의 조명을 받으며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것을 그분과 동행한다고 합니다. 어떤 문제들을 통해 다뤄가실 때 저항하며 문제를 피해버리면 비슷한 문제들이 계속 옵니다. 피할수록 점점 더 어렵고 힘든 일들이 오고 상황 또한 낮아질 수 있습니다. 문제를 피하니까 더 힘들게 해서 그분께 기도하게 하고 간절히 찾게 만드는 것이죠. 그 문제를 직면하고 돌파하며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는 삶을 살아야 영적 성장과 레벨, 수준이 올라가는데 피하니까 그 단계에서 머물러 있거나 퇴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간섭하심을 자꾸 피해버리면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천국행은 아닌 것이죠. 영적으로 혼미하고 어두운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며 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람이 싫으니까 교회를 옮기고 이혼을 하고 직장을 옮기는 등의 실수를 저지른다는 것이지요. 그 상황 가운데 환경 가운데 놓인 그 자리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성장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화의 길인 것이죠. 죽는 그날까지 한 계단씩 올라가야 합니다. 꿈속에서 계단을 올라가는 것은 영적 성장을 의미하는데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영적인 수준과 레벨이 올라가고 심령도 강건해집니다. 연단 후에는 반드시 보상과 축복들이 있으니까요. 피하지 말고 직면하고 부딪히며 끝까지 인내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성장한 사람치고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없으니 말씀과 기도는 매일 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성화의 과정에 마귀들의 방해도 만만치 않으니까 회개와 축기도 매일 하시길 축원합니다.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오늘도 인내하며 이기는 자가 되세요. 감사합니다.